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, 반갑습니다. 찌남이. 네, 오늘 먹을 음료수는 건강 착즙 주스예요. 맨날 탄산음료를 많이 먹어서 걱정된다고 건강 음료 좀 마셔달라는 댓글들이 보여서 준비를 했고요. 이거는 프루티 컴퍼니라는 곳에서 주문을 했고요. 네, 건강 음료를 검색하다가 찾게 된 겁니다. 물이 하나도 안 들어갔대요. 과일로만 만들었다고 하던데 이거는 석류 맛. 네. 여기 100%라고 적혀있는데 이게 아마 100% 과일이라는 말이겠죠? 네, 주소는 제가 적어드릴게요. 바로가기 주소는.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. 어제 술 드신 분들이랑 다들 파이팅. 아, 이거는 이거 1리터예요. 1리터. 아, 이거 22,000원. 석류 맛은 22,000원이에요. 잘 먹겠습니다.
와우, 찐해요. 와우, 괜찮은데? 진짜 진한데요. 그 미녀는 그거랑 달라요. 그 있잖아요. 미녀는 뭘 좋아해 그거. 오, 진해요 이거. 얼음. 맛있어요. 시원하다. 건강해진 느낌이 드네요. 탄산음료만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찐해. 막 이 몸 한 바퀴를 이렇게 도는 느낌인데요. 석류가.